풀숲을 헤쳐서 바로 이 붕어빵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뒤에서 접근하려니 참으로 범죄자 같네요. 자, 붕어, 붕어, 붕어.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붕어빵 특템. 붕어빵 특템. 잉어빵입니다, 사실. 붕어빵 네 개 천 원, 아, 네 개 이천 원. 나눔 해주신 분 감사합니다. 반올림 피자 먹고 받은 아이유 포토카드. 당근에 올렸는데 팔렸다. 그냥 갖다 주기 뭐해서 포장지를 찾다가 예전에 텐바이텐에서 받았던 북이 있어서 히치하이커라는 책인데 그냥 잡지처럼 되어 있는 건데 이거를 포장지로 활용해서 보내려고 한다. 예쁜 걸 하나 골라보아야지. 뭘로 하지? 요게, 요게 마음에 든다. 이거를 잘 찢어서 친환경 포장지입니다. 자, 예쁘게 예쁘게 여기다가 아이유 포토카드 세 개를 놓고요. 자, 대충 그냥 접어서 스티커를 어디에다가 붙여줄지. 요걸, 요걸 좋아할 것 같습니다. 자, 아침이지만 good night. 얘를 떼서 다가 붙이고. 자, 친환경 포장지로 포장한 포토카드 완성! 이따가 당근 거래하러 갔다 오겠습니다.
자전거 한 시간 정도 타서 드디어 문산에 도착을 했다. 이제 당근. 자, 크게 쓰시라요. 미션 끝. 문산성당. 문산성당. 음, 보고님은 바꿔서 그러나?